터키인 구십구 퍼센트의 종교는 이슬람이다. 해안가에 여가를 즐기는 많은 여성들이 각자의 종교와 개성에 따라 다양한 히잡을 쓰고 있다. 조금은 수줍고 보수적이라 생각했는데 그건 나만의 착각이었다. 하늘에서 스티브 잡스가 좋아할 만한 휴대전화를 자유롭게 사용하고 치아 교정기를 낀 채 거침없이 치아를 드러낸다. 히잡 속에 가려진 그녀들의 본 모습인 듯하다. 그런데 사람들이 앉아있는 곳에서는 하나같이 차를 마시고 있다. 터키식 홍차, 차이다. 터키 사람들은 일 년 평균 대략 천 잔의 차를 마신다고 한다. 차이와 함께 빠질 수 없는 것이 또 있다. 터키 사람들의 국민 간식, 도넛 형태의 빵, 시미트다. 차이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터키 사람들처럼 나도 차이 한 잔으로 본격적인 터키 여행을 시작한다.